여러분은 인생의 광풍을 만나보신 적이 있으십니까? 그렇다면 우리가 인생의 광풍을 만났을 때 깨달아야 할 것은 무엇이겠습니까? 인생의 광풍은 우리를 무너뜨리는 도구가 아니라 우리의 믿음을 성장시키는 도구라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제자들은 그동안 좋은 말씀을 참 많이 들었습니다. 그러나 여러분, 좋은 말씀을 많이 듣는 것만으로는 믿음이 자라지 않습니다. 우리가 이렇게 말씀을 듣고 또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것들이 우리 믿음의 씨앗이 됩니다만, 그 믿음의 씨앗은 우리 삶의 현장 가운데서 심겨지고 적용되어지고 현실의 어려움과 문제와 심지어 광풍이 불어오는 그 한가운데 마침내 그 믿음이 더욱 견고하고 단단하게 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 인생의 어려움이 올 때, 시험과 시련이 다가오고 광풍이 불어올 때 그 일을 통해서 아, 하나님이 내 믿음을 키우려고 하시는구나, 하나님이 나의 믿음의 그릇을 더 키우려고 하시는구나 생각하시고 기뻐함으로 인내함으로 여러분의 믿음을 더 성장시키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두 번째로, 인생의 광풍은 주께서 마침내 잠잠케 하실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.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광풍을 만나죠. 이 광풍이 그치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합니다. 여러분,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다 보면요, 하나님이 하나님의 방법으로 일하시더라는 것이죠. 그렇게 시련의 시간을 이기고 어려움의 시간들을 이기고 나면요, 그 다음에 보면 정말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는 큰 믿음의 사람으로 되어져 있는 모습을 보게 되어지더라는 겁니다. 우리 인생에 찾아온 광풍을 잠잠케 하시는 그런 능력의 주님을 날마다 체험하게 되시기를 다시 한 번 더 축원합니다. 마지막으로 우리가 인생의 광풍을 만났을 때 깨달아야 할 것은 무엇인가? 그것은 인생의 광풍이 당장에는 잠잠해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 주님이 지금도 함께하고 계신다라는 사실입니다. 우리가 더 놀랍고 더 분명하게 알아야 할 사실은 뭐냐 하면, 광풍이 잠잠해지느냐 아니냐가 아니라 그 광풍을 잠잠케 하시는 그 주님이 오늘도 여전히 나와 함께하고 계신다라는 사실입니다. 그분이 내 인생의 배 안에 함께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깨닫지 못한 채 잠들어 있는 우리의 믿음, 우리의 잠자는 신앙을 깨워야 하는 것입니다. 그렇게 광풍이 불어닥칠 때 당장 그 광풍이 그치지 않는다 할지라도 내 인생에 내 안에 함께 하시는 주님, 그분을 바라보는 순간에 여전히 외적으로는 광풍이 그쳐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저 광풍을 다스리는 주님이 내 인생의 배에 함께하고 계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내면의 광풍이 그쳐지게 되어지는 참된 평안으로 채워지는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.
주님이 내 손 잡고 계심을 믿고 그 광풍의 한가운데를 당당하게 걸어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